근데 이런 많은 세상은 누가 만드셨죠? 하나님 맞아요. 하나님이 만드셔가지고 우리가 땅, 하늘, 밝은 빛, 해님, 비, 구름 다 만드셨죠? 하나님이 하준이, 엄마, 아빠, 누아 다 만드셨다. 사람들하고 차하고 다 이렇게 땅을 만드시고 밝은 빛 하늘, 하늘을 만드셨다요. 근데 엄마, 엄마, 아빠, 하준이, 누아 그러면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시고 뚝딱뚝딱 고쳐주는데, 근데 손으로 고쳐주는 게 아니라 말로 고쳐주는 거예요. 말로 하늘아 나와 하면은 나오죠. 하나님이 말로 말하는 거예요. 말로 말하는 건데 신기한 것들이 이쪽에 다 모여서 이렇게 앞을 보면은 앞을 보고, 앞을 보면 뒤에 보고, 앞을 보면은 뒤에 보고 그래요. 네. 혹시 이런 선글라스 못 봤어요? 이런 선글라스는 봐보세요. 어, 더울 때 이렇게 뜨는 거예요. 근데 이 세상에서는 회사에서 우와 우우우우우 와 이렇게 하지요. 근데 그거 있고 단 거 먹으면 뼈가 안 좋아져요. 그래요, 원래. 그리고 단 거 많이 먹으면 이빨 썩고, 단 거 많이 먹으면 똥도 딱딱하게 나오고, 단 거 먹으면 동그랗게도 나오고, 단 거 먹으면 힘도 안 좋아지고, 단 거 먹으면 건강도 안 좋아지고, 힘, 힘, 어, 힘이 나려면 밥을 많이 먹어야 돼요. 어, 단 거만 먹으면 힘이 없어지고 똥도 딱딱하게 나오고, 그 다음에 어, 몸도 안 좋아지고 뼈도 안 좋아지고, 그 다음에 똥이 동그랗게 나오고 건, 건강도 안 좋아지고 건강권도 안 좋아져요. 어, 건강해지려면은 밥, 채소, 브로콜리, 당근, 어, 그다음에 양파 그런 것들을 먹으면 힘이 잘 생겨지고 똥도 길쭉하게 나고 그리고 건강하게 어, 살 수 있어요.
브로콜리. 이제 하게.
근데
근데 루아 씨, 루아는 브로콜리 먹어요?
어, 안 먹었는데 어, 근데
그러면 친구들한테 먹으라고 하면 어떡해요. 루아도 안 먹는데.
근데 이런 동그란 지, 이런 동그란 것들 만들어.
브로콜리 맛없어요? 맛있어요? 친구들한테 어떤 맛인지 알려줘요.
브로콜리는 어떤 맛인가요? 우리 루아 선생님.
어, 브로콜리는 어, 채소 맛이에요. 채소 맛. 채소니까 채소 맛이에요.
음.
채소니까 채소 맛이에요.
네.
맞는 말이네요.
브로콜리 색깔은 무슨 색깔인가요?
어, 초록 색깔이에요.
브로콜리는 어떻게 생긴 건가요?
어, 이렇게, 이렇게 생기고, 그 다음에 이런 화이트 색깔이 이렇게 생겼어요.
오, 그렇군요.
네. 원래 브로콜리는 그렇게 생겼어요.
네.
당근은 뭐 이렇게 주황색으로 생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음,
당근은 그런 거예요.
그렇군요.
당근도 몸에 좋고, 브로콜리도 몸에 좋고, 채소도 몸에 좋아요.
음, 그렇군요.
원래는 야채들이 원래 그래요.
그래요.
네.
루아는 언제 가장 행복해요? 친구들한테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어, 전, 어, 친구들이 아니에요. 근데, 어, 저는 언제 신나냐면요.
음,
어, 아빠가 놀아주거나 아니면 엄마가 어린이집 데려주거나 아니면, 어, 내가 웃게 하면 웃고 그래요. 그, 원래는 제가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근데 이유가 네.
아, 아빠랑 뭐 하고 놀 때가 가장 재밌어요?
안 할래. 그걸, 그걸 왜 저한테 말해줘요?
루아의 생각을 알고 싶어서요.
그럼 루아는 언제 가장 슬퍼요?
어, 저는 하준이만, 어, 안아주고, 어, 속상하고, 그냥, 어, 그냥, 어, 엄마 아빠가, 어, 뭐라고 해주고, 어, 그러면 속상해요.
아, 하준이만 안아주고 엄마 아빠가 루아한테 뭐라고 혼내면은 속상해요?
네.
어, 그렇군요. 루아 생일 선물에 뭐 갖고 싶어요?
어, 생일 때?
네.
어, 전 생일 때,
어떤 선물 받고 싶어요?
어, 피카츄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 어, 그 다음에 거기 불 나는 거 그거 사고 싶어요.
네. 피카츄에 불나는 거요?
네.
어, 그게 뭐지?
어, 친구가 우리.
Run away. Mama, bow, hey, hey, jingle bell, jingle bell, run away. 엄마 아빠와 발신하고 one more hey, hey, jingle bell, jingle bell, run away. 엄마 아빠와 발신 one more hey. Jingle bell, jingle bell, 아빠 빠끄빠 꽉꽉꽉 꽉꽉꽉 꽉꽉꽉꽉꽉꽉꽉 꽉 깨똑깍 꽥꾹꽉 꽥꽥꽥꽥꽥 꽥꾹꽉 꽥꾹파파 피캐빨딱똑딱 딱따빠끄다다바다 앵아빠빠꾸 따빠빠빠끄끼따또 당구쟁이 아저씨. <laughs> 웃기지 아빠.